윤미숙에게. 시간이 얼만큼 지나간지도 모를 만큼 이제는 어느덧 중년이라는 시간 속에 하루를 촉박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고 쫓기는 시계 바늘처럼 되어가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아내에게 감사함과 고마움을 함께 전하고자 짧은 편지 속에 아내에게 사랑받기 위한 노력을 담아봅니다. 먼저 여보 사랑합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그리고 또 고맙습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마는 중래라는 사람을 만나고 함께 있어주고 이해하고 믿어주고 그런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미안함과 감사함이 항상 제 마음에 노을처럼 붉게 물들어 있었지만 하지만 그 생각도 잠시 접어둔 채 당신에게 근심 걱정으로 삶을 피곤하게 아프게 만들었지요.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선 나 자신을 버려야 되지만 항상 나는 나밖에 모르고 나를 먼저 생각하며 그렇게 헛된 시간 속에 당신의 마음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리고 늘 당신에게 약속을 지키지 못함을 항상 죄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루 종일 미래의 내일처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당신의 모습엔 행복이라는 두 글자를 맞추기 위한, 아, 만들기 위한 노력에 항상 따라주지 못함에 고개 숙이며 용서를 빕니다. 우리 가정에 꽃을 피울 수 있는 사람은 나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 꽃을 잘 가꿀 수 있는 사람은 당신이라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젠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보, 어제까지 정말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웃어주고 함께 울어주는, 항상 함께 있어줘서 당신에게 고마, 감사함을 표합니다. 나라는 사람을 만나 고생한 거 다시 한번 어제까지 미안합니다. 그리고 꼭 행복으로 그 빚을 갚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더 이상 반성문 같은 글을 낭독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에게 바치는 제 마음의 자작시로서 모든 것을 표현하고자 합니다. 제목, 얼굴, 지은이 김중래. 어둠을 밝히는 태양이었습니다. 활짝 피어오르는 꽃이었습니다. 사랑의 노래를 들려준 천사였습니다. 그늘 없이 반겨주는 무지개였습니다. 노을빛 물든 호숫가에 날개를 편 백조였습니다. 넓고 푸른 미소를 띄운 바다였습니다. 꿈속을 드나드는 작은 요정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당신, 바로 당신의 얼굴이었습니다. 당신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You mean everything to me. 여보, 천년 후에도 당신만을 사랑해도 되겠습니까? 이상입니다.
대답하세요. 대답하세요.
한번 안아주고, 한번 안아주고, 사진 하나 찍고, 자, 안아주고, 옳지.